돈이 스쳐만 가잖아. 우리 늘 통장을. 어머, 이게 웬일이니? <laughs> 정말 어렵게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생계형 워킹맘들을 부자 엄마로 만들어주고 계신 분이시죠. 효성 ITX의 안수정 팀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현재 지금 실제 워킹맘이기도 하시죠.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딸 둘이라는 제가 이렇게 정보를 입수했는데 간단하게 좀 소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이 시대를 멋지게 이겨나가고 있는 워킹맘의 친구 리치맘 안수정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워킹맘이 친구. 아우, 좋네요.
네, 워킹맘의 친구가 되겠습니다.
네. 친구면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거잖아요.
네,
우리 되게 어려워요. <laughs> 우리 열심히 진짜 죽으라고 우리 일하잖아요.
그쵸.
근데 왜 돈이 없어요? <laughs> 우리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그럴게요.
네.
네, 네.
오늘 알려주실 거죠? 네네.
도와드리려고 제가 왔고요.
네네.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데 돈이 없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두 가지?
네.
네네.
먼저는 생계형, 우리가 경제 속에서 저축보다는 지출에 더 많은, 그쵸.
아, 나가는 게 찔리네요. 네.
공감하시죠? 아이들 키우다가 집에 들어와서 밥하기 힘들어서 어떻게 외식하시죠?
네네. 네네. 나 맨날 외식하잖아.
네. <laughs> 저도 공감이 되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 아이들한테 때로는 미안해서, 고마워서 아이들 원하는 거 들어주죠.
네. 네네. 아, 근데 그게 한도 끝도 없더라고.
네, 맞아요. 예.
그쵸?
그러다 보니까는 저축보다는 지출 위주의 소비 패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특히 이제 우리 워킹맘들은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그 양육비, 뭐 조부모 육아라든가 베이비시터 그런 또 양육비가 만만치 않잖아요.
네, 많이 들어가죠.
그쵸? 남는 게 없어, 남는 게. 그쵸?
어렵죠. 네.
네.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금융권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잘 활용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정보가 취약하죠.
아니, 뭔가 많은 것 같은데 할 시간이 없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걸 도와드리려고 함께 나왔습니다.
응. 아, 진짜요? 기대해도 되죠? 네네. 네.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정말 알아야 되는 정보들, 그런 것들을 조금 정말 쉽게, 내 아이한테 알려주듯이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대해도 좋습니다. 네. 네.
네. 응.
엄마들이 돈 이야기다, 금융 이야기다 얘기하면 딱딱하고 어렵거든요.
어려워, 어려워.
네.
네.
쉽고 재미있게 제가 오늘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뭐부터 해야 돼요? 우리 지금 생계형이야. 그냥 우리 돈이 스쳐만 가잖아. 우리 늘 통장을.
그렇죠.
다 어디 간 거예요? <laughs> 그럼 어떻게 뭐부터 준비를 해야 될까요?
네. 오늘 은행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네.
자, 은행에 가서 예적금을 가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소연님?
네. 아무래도 뭐 금리?
그렇죠.
아, 저 맞힌 건가요?
네.
<laughs>
요즘에 시중에서 가장 높은 금리를 주는 은행은 어디일까요?
요즘 은행을 안 간 지가 오래돼가지고 거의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오래되시죠?
1%대?
네, 비슷합니다.
그쵸, 그쵸. 네.
그래도 조금이라도 높은 금리를 원하시는데요.
네. 아, 네.
한번 어딘지 한번 보시죠.
여기가 제일 높아요? 나 얼마 전에 나 가입했잖아.
네, 바로 카카오뱅크입니다. 얼마 전에 가입하고 사용해보신 거 어떠세요?
아니, 너무 편해요. 나 사실 대출을 받았는데요.
너무 편해요. 대출 받으셨어요?
대출 받았는데, 아, 나 신용이 됐나 봐.
그거 받기 어려우실 텐데 오래 기다리셔서.
<laughs> 네.
와우. 대출 받을 때도 가장 중요한 게 또 뭘까요?
이자, 이자.
그렇죠. 네, 연이자 중요하죠.
연이자. 딴데 왜 이렇게 높아? 네.
변동인지 고정인지.
아우, 중요해요.
이자, 다시 말해서 금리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 정도는 알잖아요, 우리.
네, 맞아요.
<laughs> 네.
금리를 비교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자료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제가 최근에 은행협회에서 캡처를 했어요.
어. 그러게 또 여기가 제일, 네, 네, 네.
보시면 네, 아시겠지만 평균 금리가 카카오뱅크가 가장 낮습니다.
네. 진짜 핫하네요.
네, 핫하죠. 저도 하고 대출이 그렇게 싸다 그래서 열심히 한도 조회를 했거든요.
네, 네.
신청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
많아요.
안 되더라고요, 저는.
맞아요. 그거에 대한 요즘 이제 컴플레인도 좀 있다는 좀 기사를 또 접했는데, 네.
네, 네. 근데 보완해서 지금은 되더라고요. 예,
그쵸.
대출의 종류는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비상금 대출, 생활비.
아, 맞아요, 맞아요.
묻지도 따지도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왜 우리 막 1, 200 정도.
네,
근데 은행에서는 안 해주는데 어디 가서 빌리기도 뭐하고, 사실 그럴 때 되게 우리 워킹맘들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은행 가서 돈을 빌리는데 왠지 죄 짓는 느낌은 왜일까요?
그리고 안 해줘. 안 해줘, 안 해줘.
그렇죠. 내 평가를, 내 신용평가를 하고 내가 이자를 정당하게 내는데 이런 느낌은 저만 느끼는 건 아니죠.
네. 맞아요. 맞아. 갚겠다는데 <laughs> 왜 안 주냐고.
그렇죠.
그쵸.
그래서 카카오뱅크를 이용하면 비상금 대출이 있고요. 또 하나는 마이너스 대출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세 가지가 있는데 신용대출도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아요? 네. 네.
들어가시면 나의 한도 조회가 있고요. 그걸 통해서 마이너스 대출과 신용대출은 필요 서류를 제출하면, 찍어서 제출하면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손쉽게.
네.
네. 그 다음에 또 뭘 알아야 되죠?
통계를 보니까 대출을 많이 받으셨던 연령층이 30에서 40대가 무려 83%가 넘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때가 사실 애 키우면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요.
네.
앞에서 우리가 잠깐 얘기했지만 뭐 육아, 뭐 보육료, 뭐 이런 돈들이 주택.
맞아요. 주택. 네.
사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지만 우리 거 아니잖아요. 다 은행 거잖아.
화장실만 저희 거 아니에요?
<laughs> 마음 놓고 쓸 수 있는.
여기 국민은행 거 있고, 네.
그니까 누구 좋으라고 지금.
맞아요.
그러니까 이때가 정말 많이 드는 것 같아.
다시 말하면 시중에 높은 금리의 대출 상품을 저금리의 카카오뱅크의 대출로 받아서 상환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네. 맞아, 맞아.
네. 과도한 대출은 우리 경제에 과도한 대출은 우리 경제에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또 공익광고 또 지금 멘트 하신 거죠?
아, 공익광고 간났나요?
<laughs> 네네네.
네, 네.
맞아요. 우리 항상 이런 거 나오잖아, 멘트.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 갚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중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해.
너무 중요하죠. 네.
근데 뭐 이 정도 우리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뭐 생활에 유용한 팁입니다.
네. 아유, 네, 네. 아유, 좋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떤 걸 알아야 될까요?
네, 아, 제가 좋아하는 것이기도 한데요.
네. 네, 네.
체크카드 받으셨어요?
세상에 신청을 못했네.
세상에, 세상에.
한 달 걸려, 한 달.
네.
근데 너무 이쁘더라고.
너무 이쁘죠?
헉, 우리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
프렌즈 카드 너무 귀엽잖아요.
다섯 종류.
네, 5종류 중에 선택할 수가 있어요.
아, 나, 맞아, 맞아. 나 핑크 하고 싶어, 핑크.
네. 저는 핑크를 신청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근데 너무 시간 걸려요.
소요 시간이 보통 4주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신청했는데 아직도 안 나오는 거 보면 너무 깜찍해요.
그니까. 우리 저기 피디님이 본인이 있다고 지금 자랑을 하네요.
네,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아, 역시 핫해요.
핫해, 핫해.
아, 맞아.
아, 요겁니다. 너무 귀여워요.
나도 받고 싶다.
저는 핑크로 했습니다.
네. 나도 핑크. 아, 얘도 근데 되게 귀엽네요.
네. 너무 귀엽죠?
아니지, 이런 거 우리 여자, 진짜 딱 여심 공략.
네.
그럼 얘를 한번 들고 우리 딱 기분 좋으시라고. 내 건 아니지만 내 거 마냥 이렇게.
네.
<laughs> 이걸 어떻게 잘 활용을 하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체크카드 중에는 카카오뱅크의 체크카드가 네, 그렇습니다.
또 얘예요? 아, 진짜?
우리 워킹맘들이 주로 자주 이용한 것을 활용한다면 최대 월 4만 원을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으세요.
응. 아, 내가 쓴 만큼 다시 되돌려 받을 수 있다는 거야?
네.
아, 모르신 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쵸?
맞아요. 자, 이거 보고 계신데요. 우리 엄마들 기저귀 어디서 사요?
네네네.
지마켓이나 옥션에서 사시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자, 6만 원 이상 사용하시면 6천 원이 내가 사용하는 통장에 10일 날 입금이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돈이 입금이 돼요?
네, 캐시백으로 돈이 입금이 돼요.
아, 얘 뭐야?
어머, 어떡해.
얘 너무 매력적이다.
너무 매력적이죠.
또.
또 한번 볼까요? 자, 스타벅스 이디야.
네. 네. 우리 많이 가잖아요.
네, 폴바셋. 이런 것에 10,000원 이상 쓰시면 2,000원이 통장으로 들어갑니다.
아, 너무 사랑해. 그러니까 거기 가서 내가 이거를 결제를 하면, 네, 네, 네.
체크카드로 10,000원을 썼어요. 그 다음 달 10일 날에 2,000원이 입금이 됩니다.
아, 왜?
왜일까요? 왜?
아니, 왜 줘, 얘? 나 얘 너무 매력 있는데?
너무 매력있죠.
아니, 그러면 진짜 얘 <laughs>
더 매력적으로 한번 빠져볼까요? 우리 장보러 어디로 가요? <laughs> 이마트 가시고 홈플러스 가시죠. 가서 어떻게 써요? 아까 10만 원이 막 써요?
막 써?
막 쓰시면 안 돼요, 소장님.
나 이제 리치맘 돼야 되는데 어떡해.
네, 리치만 함께 되셔야 돼요. 자, 이마트 가서 홈플러스 가서 5만 원 정도 쓰시면 3,000원.
네. 네.
3,000원.
진짜. 아니, 여기 <laughs> 직원.
3,000원이 또 입금이 돼요.
<laughs> 잠깐만. <laughs> 무슨 약장사 같아. 아니, 소리, 약장.
아, 이거를 그냥 포인트 있는 것만 몇 개 잡을게요. 왜냐면 옥션에 인터넷
크게 크게 카테고리를.
카테고리 쇼핑할 때 <laughs> 정말 감동받았어.
아, 나 이거 봐. 아, 나 이거, 어머, 얘 웬일이니?
너무 좋지, 너무 좋지.
<laughs> 근데 우리의 이 행복의 우리 너무 행복했잖아. 기운이 고스란히 다 전달이 됐을 거라, 네, 믿습니다.
믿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 주말에 아이 데리고 가까운 공원, 가까운 데 차 타고 나가잖아요.
나 항상 나가야 돼요.
나가야 되잖아요.
집에 있으면 난 엄마도 아니잖아.
괜히 미안해.
그래.
나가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그럼.
기름 넣잖아요. <laughs>
<laughs> 왜 저를 보고 웃으세요?
기름 넣잖아요.
<laughs>
5만 원 이상 넣으시면 5,000원. 우리 대표님 바로 <laughs> 받으셨다고 합니다.
5,000원?
5,000원이 캐시백으로 들어옵니다.
<laughs> 얘 웃음을 주는 카드네. <laughs> 아니, 얘만 봐도 빵 터지네. 혜택이 너무 많으니까.
네. 지친 우리한테 자, 얘에게 웃음과 캐시백을 주는 카드.
웃을 일이 없어. 우리 아니면. 아니, 그냥도 아니야. 박장대소를 하게 만들어. 아이들이 개념이 없어요. 아, 우리 이런 것도 혹하잖아.
있거든요. 네.
자녀 교육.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해가는 교육 방법입니다.
얘들아, 조심해. 아, 우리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